여러분, 지난 한 주 여러분의 생각을 가장 많이 사로잡고 있던 문제 혹은 고민이 있었다면 무엇이었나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원하든 원하지 않든 여러 모양의 필요에 따른 문제들에 대해 자주 생각하게 됩니다. 당장 중요하고 급한 일들은 많이 그리고 깊게 생각하고요. 그렇지 않은 일의 경우 잘 생각하지 않거나 하더라도 금방 지나가곤 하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재림이나 종말에 대해서는 어떤가요? 아주 중요한 일로 많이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마 그런 분이 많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언제일지 모를 멀게만 느껴지는 그런 주제보다는 명절을 포함해 당장의 급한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더 많을 테니까요. 이처럼 현실에 쫓겨 종말에 대해, 재림에 대해 혼자서는 생각하기 힘든 이런 때에 여러분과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가지고 이 주제를 다룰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계속해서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하려 하는데요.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만나고 있던 문제는 무엇이었나요? 바로 거짓 선생이 일어나 예수님의 재림이 이미 일어났다고 주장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오셨다는 주장에 아직 믿음이 어렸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마음이 흔들리게 되었고요. 주님의 재림 나팔 소리가 이미 울렸는데 나만 혹시 못 들은 것은 아닌가? 그 복된 혼인잔치에 나만 초대받지 못한 것은 아닌가 하는 두려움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그들에게 편지를 통해 위로하면서 절대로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움에 빠지지 말라고 격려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반드시 먼저 일어나야 할 두 가지 일이 있고 그 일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으니 예수님께서도 아직 오시지 않은 것이 틀림없다. 그러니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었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반드시 일어나게 될 두 가지 일은 무엇이었느냐? 첫 번째는 신앙을 포기하는 배교가 대대적으로 일어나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그러한 배교를 부추기는 인물이 나타나는 것이었는데요. 누구였느냐? 바로 불법의 사람이죠.
그렇게 법을 무시하고 파괴하는 불법의 사람이 일어나 추악한 일을 자행하고 그러한 불법의 사람에게 휩쓸려 교회를 떠나는 배교가 대대적으로 일어난 후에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인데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나눈 내용들이었고요. 오늘은 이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는 것과 관련한 또 다른 중요한 사실 하나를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 불법의 사람이 활동하는 것을 당신이 정하신 때까지 막고 계신다는 것인데요. 우리 오늘 본문 6절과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6절과 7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너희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아멘. 여기 6절 말씀에 막는 것이라는 말과 7절 말씀에 막는 자라는 말은 모두 막다라는 의미의 카레오라는 동일한 헬라어 단어에서 나온 말인데요. 그렇다면 대체 무엇을 막는다는 것이냐? 바로 불법의 사람이 등장하여 활동하는 것과 관련해 그러한 불법의 사람이 아무 때나 나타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나타날 수 있도록 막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막는 자로 세우셔서 그로 하여금 막는 일을 하도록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때 여기서의 막는 자가 누구이며 막는 것은 어떤 일인가 하는 것과 관련해 많은 성경학자들이 오랜 시간 명확한 답을 내리지는 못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오늘 본문은 바울 서신 중에서도 가장 해석이 어려운 그런 본문으로 꼽히기도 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그중 대표적인 몇 가지 의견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보자면요. 가장 먼저는 성령님을 막는 자로, 교회의 활동을 막는 것으로 보는 의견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세상의 빛이요 소금으로 부르신 교회를 통해 불법의 활동을 막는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들어서는 아주 좋아 보이는, 그럴듯해 보이는 의견이지만요. 이러한 의견에는 바울이 왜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을 이야기하면서 막는 것 혹은 막는 자라는 모호한 표현을 사용했는가 하는 의문이 따릅니다. 얼마든지 정확하게 성령님을 막는 자로, 교회의 활동을 막는 것으로 말했다 한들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텐데 말이죠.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바울로 대표되는 선교사들을 막는 자라 보고 그들이 하는 복음 전하는 일을 막는 것으로 보는 의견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선교사들의 사역을 통하여 불법의 사람이 정해진 때에 나타날 수 있도록 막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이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한 교훈을 남기시면서 모든 민족에게, 즉 모든 언어 혹은 모든 나라별로 복음이 전해지면 그제야 종말이 온다 하시는데요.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해 선교사와 선교사들이 하고 있는 사역을 각각 막는 자, 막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해석 역시 나름의 호소력은 가지지만요, 역시나 이러한 의견 역시도 평소 복음 전하는 일을 자신의 흔들리지 않는 사명으로 밝힘에 있어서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던 바울이 왜 여기서만큼은 막는 자, 막는 것이라는 모호한 표현으로 말했을까 하는 점에서 의문이 남기는 합니다. 그래서 다수의 학자들이 선택하는 세 번째 의견이 있는데요. 바로 로마 황제로 대표되는 통치자들을 막는 자로, 그리고 그들의 통치 행위를 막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해석에 대한 반대도 있긴 한데요. 그도 그럴 것이 초창기 교회의 역사에서 로마의 황제는 교회를 핍박하고 자신을 신성시하는 적그리스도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요한계시록 말씀에서는 그러한 사람들을 가리켜 짐승이라고 표현할 정도였는데요. 그러한 통치자들, 그리고 그들이 하는 일을 어떻게 막는 자, 막는 것이라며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행하시는 것으로 볼 수 있느냐라고 반대하는 것이죠. 그런데요, 로마서 13장 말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사도 바울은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역할로 악을 징벌하고 선을 권장하는 것이라 이야기한 바 있기도 한데요. 그런 의미에서 로마 황제로 대표되는 통치자들이 법을 잘 집행함으로 악을 제어하고 선을 격려하면서 불법의 사람의 나타남을 막고 있다는 해석은 얼마든지 적절한 해석으로 볼 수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로마 황제가 하나님의 통제 아래 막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일을 행한다는 것은 로마의 입장에서 볼 때 얼마든지 불편할 수 있는 표현이기에 그것을 막는 자, 막는 것이라는 모호한 말로 표현한 것이라 생각하면 그것도 적절하다 할 수 있죠. 이것이 대다수의 학자가 이러한 세 번째 해석을 따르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막는 것은 무엇이며 막는 자는 누구인지에 대한 여러 견해를 말씀드렸지만요, 사실 이 학자들의 의견이 여러분이 꼭 외우고 계셔야 할 우리 구원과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그런 사실은 아니기도 합니다. 사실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막는 자가 누구냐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막는 자의 막는 것을 통해 불법의 사람을 통제하고 계신다는 것인데요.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는 동안 실제로 주님이 다시 오신다면 우리는 마지막 때의 힘겨운 시기를 직접 경험하게 될 것이고요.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 노골적이고 공개적으로 불의를 행하는 것을 보는 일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럴 때에 저와 여러분이 잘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오늘 말씀처럼 그런 불법의 사람이 정해진 때에 나타나도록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통해 통제하고 계신다는 사실인데요. 결국 이 모든 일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일어나게 될 것이기에 우리는 마지막 때를 생각하며 절망이나 낙심 대신 말씀을 주목하면서 그때를 놓치지 않기만을 애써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며 불법의 사람으로 인한 힘겨운 때를 우리가 피할 수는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까지 그를 막고 계시며 온전히 통제하고 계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환난 가운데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 것이라는 사실을 소망으로 삼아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이 불법의 사람이 누구인가 하는 것과 관련해 교회의 역사 안에서 수많은 인물들이 이 사람이 혹시 불법의 사람은 아닌가 하고 지목되어 왔다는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요. 예루살렘을 정복했던 로마의 장군, 로마의 여러 황제들, 교황들, 무슬림과 히틀러 같은 정복자들을 그 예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시대에 걸쳐서 성도들이 종말에 가까움을 인식할 수 있도록 그런 인물들을 순간순간 일으키셨던 것들은 틀림없겠지만요, 더 분명한 사실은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는 이 불법의 사람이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이기도 한데요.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막는 것을 멈추시면 그때는 불법의 사람이 틀림없이 나타나겠지만 아직 그때는 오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때가 될 때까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재의 시대적 상황이 어떠한지를 잘 살피면서 그때가 올 때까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요. 그와 관련해 우리 오늘 본문 7절 말씀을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불법의 비밀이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막는 자가 있어서 막는 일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막고 있던 그것을 옮기셔서 막지 않으시는 때가 올 것이라 말씀하고 있고요. 동시에 지금 하나님께서 막고 계신다고 해서 불법의 비밀이 아예 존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 이미 활동하고 있다고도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고 있다면 제가 앞서 소개한 막는 자가 하는 일은 대체 무엇을 막고 있다는 것일까요? 바로 불법의 비밀이 공개적이고 노골적으로 역사하지는 못하도록 막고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지금이 이 불법의 비밀이 아예 활동하지 못하는 때는 아니지만 대신 비밀스럽고 은밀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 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여러분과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종말에 관한 교훈을 함께 나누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라고 말씀드린 것에는 이러한 시대적 상황 역시 하나의 이유이기도 한데요. 사도 바울의 시대에도 불법의 비밀이 활동하고 있었다고 할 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더 말할 것도 없어서요. 정말 다양한 면에서 은밀하게 드러나지 않는 모습으로 지금 역시 불법의 비밀이 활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것들이 있느냐? 잠깐 몇 가지를 살펴보면 대표적으로 사람의 생각, 사람의 권리를 기준으로 삼아 사람의 위치를 신의 자리까지 올려놓고 도리어 신의 존재는 부인하는 이러한 세속적인 인본주의에 근거한 무신론, 신의 도움 없이도 돈과 재물만 있으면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물질주의, 그 사람이 무엇을 얼마나 소비하느냐가 그 사람의 가치를 보여준다 생각하는 소비주의 등이 그 예라 할 수 있는데요. 비록 하나님께서 막고 계시기에 불법의 비밀이 전면적으로 드러나고 있지는 않지만 여러 모양으로 은밀하게 사람의 내면을 미혹하면서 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불법의 사람이라고 부를 만한 사람이 지금 분명하게 나타난 것은 아니지만요, 장차 그가 하게 될 일, 그가 하고 싶어 할 만한 여러 일들은 이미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막고 계시기에 노골적이고 적나라하게 공개적으로 드러나지는 않을 뿐 그러한 불법의 사람이 하고 싶어 할 그런 일들은 이미 은밀하고 비밀스럽게 다양한 모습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분명히 마지막 때를 이미 살아가고 있는 세대임을 기억해야 하는데요. 혹시나 우리의 주변에도 이러한 불법의 비밀들이 활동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런 것에 미혹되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을 잘 지켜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자신을 잘 살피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적 상황을 잘 살펴 불법의 비밀에 미혹되지 않도록 마지막 때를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 장차 이 땅에 고난이 임할 것이고 그 고난은 성도라고 해도 피할 수 없을 것임을 다시금 되새겼으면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막고 계신 것을 옮기시는 그날 우리는 비로소 불법의 사람이 전면에 활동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교회에서조차 사랑이 식어 사람들은 한없이 차가워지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은 현저하게 약해질 것이고요. 소망은 무너지고 진리는 잊혀지며 하나님은 무시되고 그리스도가 더 이상 신뢰의 대상이 되지 못하는, 성령을 소멸하고 슬프게 하는 영적인 폐교가 대대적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믿지 않는 이들은 짐승보다도 더 사악한 행동을 스스럼 없이 노골적으로 공개적으로 행하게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마지막 때에 우리가 만나게 될 현실일 텐데요. 지금도 그리고 마지막 때까지 여러 이단들은 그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이용해 자기들의 그룹 안에 속하기만 하면 이 고난들을 다 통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미혹하겠지만요. 사실 성경은 어디에서도 저와 여러분이 성도라는 이유로 고난이 면제될 것이라 말씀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이러한 고난의 때는 결코 새로운 사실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포함해 성경의 여러 곳에서 이미 말씀하신 바라는 것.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 중 누구도 예외 없이 고통스럽고 마음 아픈 모든 일들을 눈으로 보고 피부로 겪으며 환난을 통과하게 될 것임을 바로 알아서 그렇게 결코 이단들의 가짜 이야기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대신에요, 이러한 고난과 핍박을 겪어야만 하는 그야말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위로가 있는데요. 우리 마태복음 24장 21절과 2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불법의 사람을 막고 계신 것을 옮기시는 날, 창세 이후로 본 적 없던 고난이 시작될 것이고요. 저와 여러분을 포함해 모든 성도 역시 그 고통의 때를 지나게 될 텐데요. 그러한 성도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위로가 무엇이냐? 택하신 자조차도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할 만큼 큰 고난의 때는 반드시 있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 그날들을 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8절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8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 역시도요, 불법한 자의 등장을 이해하고 있긴 하지만요, 곧바로 우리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 악한 자를 폐하시고 멸하실 것이라 말씀하기도 합니다. 주님이 오시기 전 불법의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대대적인 배교와 그것과 함께하는 노골적이고 공개적인 악행이 있을 것이지만요, 그로 인해 모든 성도 역시 창세 이후로 전무후무한 고통의 때를 지나게 될 테지만요, 그 모든 고난의 때는 하나님에서 감하심으로 줄어들게 될 것이고요, 주님의 오심이라는 정해진 결론으로 끝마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은밀하게 불법의 비밀이 자행되고 있다곤 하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전면에 나서지 못하도록 막고 계시고요. 이러한 하나님의 막으심이 끝나서 불법의 사람의 활동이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해도요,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패배를 이야기하는 것도 교회나 성도의 패배를 이야기하는 것도 아닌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음을 알려주는 표시가 될 뿐이고요. 비록 그 시간을 성도된 우리 역시도 아주 힘겨운 고난들과 함께 통과해야 하겠지만요, 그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과정일 뿐임을 알아 고난을 면하려 애쓰기보다 그때를 지나 우리에게 임할 주님의 오심을 더 사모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마지막 때에 대한 교훈을 주시며 기대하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성도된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그날을 맞을 준비를 하면서 큰 환난의 날에도 배교하거나 믿음을 잃어버리고 넘어지지 않는 것임을 기억하면서요, 그날까지 주님의 오심을 신실하게 기다리다가 정말로 불법의 사람이 등장하고 이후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시는 그 영광스러운 순간을 맞이할 것을 사모하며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난의 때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날을 사모하며 그날이 올 때까지 믿음의 체력을 기르고 믿음을 성숙하게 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야 할 삶인 것이죠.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며 마지막 때 고난의 때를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어리석은 선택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고난의 때를 지나 반드시 다시 오실 주님을 보게 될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그때까지 견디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데살로니가 전서부터 지금까지 함께 말씀을 나누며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은 성도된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 어떤 날보다도 더 최고의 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비록 그날이 오기 전 불법의 사람이 나타날 것이고 그로 인해 그 어떤 고난과 수고를 우리가 통과해야 한다 할지라도 그로 인해 우리의 믿음이 요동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 때를 우리 홀로 견뎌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도 친히 막는 자를 통하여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고 고난의 때를 우리를 위하여 감해 주실 것이며 그 모든 고난의 때는 영광스러운 주님의 다시 오심으로 끝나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사실을 기억하며 그야말로 목에 칼이 들어와도 변치 않는 믿음, 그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만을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마지막 때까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믿음으로 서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시는 사실임을 기억하며, 그리고 그러한 우리를 홀로 두지 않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신뢰하며 마지막 날까지 한 사람도 넘어지지 않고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모든 신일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